야, 좋다 좋아.
이복현이라는 검사가 그동안 했던 행보들은 정말 대표적인 그 친윤 그 언론 플레이에 능했던 그 전형적인 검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아. 네.
내가 저런 놈을 집에 끌고 와서 우리 와이프한테 밥 해달라고 했으니 정말 안 돼. 내 인생에.
아, 이분도 갔었어요?
당연하지. 다 그거라니까 김용남만 안 왔어.
아이고.
애들 다 왔네.
아니 가만 보면 최강욱 의원님이 적폐의 오야봉이야.
아, 나쁜 놈들 다 밥해 먹였어.
봐봐, 여태까지 어 다 뭐 돌잔치하고 집에 불러서 밥 해먹이고 한 사람들 봐봐.
어. 어. 돌잔치? 그래, 심우정. 심우정 얘기 좀 잠깐 할게요.
어, 적폐의 오야봉이라니까.
아니 문재 그래서 문재인 정부 검찰 개혁 이외에 그 미안에 그쳤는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네. 네. 네.
야, 좋다 좋아.
와, 박은정! 와, 뭐야? 오, 뭐야? 어.
아니, 어,
야, 야, 이상한 긴장감이 올라. 아, 그만해. 이제 뭐, 예, 그
오, 예.
아니 오늘 보니까 표정 하나 안 바뀌고 푹 담그네.
장, 장례 정리하고요. 와, 표정. 야.
아, 대단하시네.
자, 장례 정리하면서, 네.
나쁜 놈들 잡으러 갑시다. 예.
원래 박은정 시그니처지.
네.
무표정.